이 대통령이 보고받던 중 즉각 결단을 내립니다.
나로도 발사대 거기는 고체 연료 로켓은 발사가 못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던데 맞아요?
네. 네. 현 액체 로켓 발사만 현재
액체 로켓 발사만 가능하다. 발사대를 하나 더 만들면 되지 않아요?
민간 기업과 군용 목적으로 발사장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.
만, 계획 언제 완공해?
이십칠 년부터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발사하고 있습니다.
아, 그거 빨리 만드시고요, 그러면.
네.
근데 아까 보니까 지금 이십육 년부터 삼십 몇 년까지인가는 발사 계획이 없어가지고 중간이 빈다.
네.
그 사이에도 계속 발사를 해서 네. 성공률을 높여놔야 상업화 가능하다.
네.
그래서 나온 얘기가 계속 일 년에 하나씩은 발사할 수 있어야 되고 거기 수요가 없을 거니까 민간에서 수요가 없어서 빈 비용은 국가가 재정에서 부담을 하자.
네.
한 번 발사하는데 얼마 들어요?
그리고 한 천이백억 원 정도.
거기에 싣는 위성들이 여러 개를 싣잖아요.
네.
몇 개 실어요?
이제 주 탑재체가 어느 정도 크기냐에 따라 이제 붙습니다.
대충 그냥. 그러면 좋습니다. 거기다가 다섯 개 정도 실었다 치고 그 다섯 개의 평균 제작 가격이 얼마예요?
네. 예를 들면은 이제 천억 이상이 되는, 네, 고가입니다.
한 개당? 발사하다가 떨어져 버렸다. 그럼 못 쓰잖아요. 그럼 물어줘야 되잖아요. 얼마 물어줘야 되나 내가 계산해 보려고 한 거예요.
네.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이제 보험비가 상당히 비쌉니다.
보험은 얼마 정도예요?
보험은 수백억에 해당합니다.
수백억? 그러니까 위성의 제조 단가의 한 사, 사십 퍼센트쯤은 보험료로 줘야 된다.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저기 성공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요?
칠십오 퍼센트입니다.
칠십오 퍼센트요?
네 번 쏴서 세 번 성공했습니다.
네, 그러면 다섯 번 쏴서 네 번 성공하면 팔십 퍼센트 되고 앞으로 한 번 성공할 때마다 한 사, 오 퍼센트씩 올라가네요. 매년 한 번씩 하는 걸 해야 될 것 같은데.
맞습니다.
네.
저희 계획은 열 번 이상 쏴가지고 성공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확보하는 게
백 퍼센트는 영원히 못 되겠네요. 어쨌든 한 번 실수한 게 있어가지고.
네.
아무리 해도. 네.
일반
구십 퍼센트 정도만 넘으면 이제 수출이 가능합니다.
에이아이 수석입니다.
네.
그 발사체 한번 올릴 때마다 거기 소부장이 있습니다. 관련된 산업들도 되게 많이 있고요.
음.
중소중견기업들도 많이 있는데 예측 가능하게 일 년에 한 번씩 쏘면은 거기서도 투자를 하고 매출이 일어나고 하는 생태계, 산업 생태계가 유지가 됩니다.
아. 음.
그래서 차세대 발사체 나오기 전까지 꾸준히 쏴주는 게 전반적인 산업 경쟁력, 기술 경쟁력 올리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.
음. 내년 예산은 확보돼 있어요? 발사 예산이?
네, 오 차, 육 차 확보가 돼 있고 칠 차 예산이 내년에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
그러면 지금부터 예측 가능하게 하려면 최대한 빨리 하는 걸로 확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?
네, 이십구 년부터 삼십이 년 그 사이가 비어 있습니다.
아, 그럼 지금 하는 걸로 확정을 할까? 네, 그럽시다. <laughs> 네, 한다고 확신하고 투자 준비를 하라고 하십시오.